안녕하세요 선배님들, 떠나자입니다. 오늘 온 곳은 경북에 있는 대형 저수지로 왔거든요. 제가 오늘 소류지 갔다가 갑자기 비가 많이 오길래 오늘 대형지도 오름수일, 오름수일 것 같아 가지고 대형지로 한번 와봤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열 시가 넘었거든요. 뭐 이리저리 들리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늦은 것 같아요. 빨리 낚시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선배님들 저랑 낚시 여행 함께 떠나시죠. 오늘 사용할 미끼는 글루텐입니다. 수초에 좀 잘 안 들어가는 곳은 옥수수 사용해서 넣어놨습니다. 지금 보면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물이 찼거든요. 찼는데 고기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. 토종터 갔다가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오로지가 저번에 봤는데 물이 좀 많이 빠졌더라고요. 그래서 갑자기 오로지로 급변경해서 왔습니다. 보시다시피 오로지 올 줄 알았으면 좌대 들고 왔어야 되는데 토정터 갈 줄 알고 발판에 들고 왔습니다. 최대한 밀고 들어갔는데 조금 모자란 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혼자 온 게 아니고 삼촌이랑 같이 낚시 왔거든요. 삼촌 제일 긴 데가 몇 칸대예요?
육공대인데요.
육공대예요?
네.
아, 저는 짧은 위주로 폈고 삼촌은 긴 데 위주로 폈어요. 제 자리가 수초가 있거든요. 삼촌이 좋은 자리에 양보해주고 삼촌이 조금 하류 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삼촌 오늘 미끼는 뭐 사용하세요?
옥수수 사용합니다.
옥수수요? 그러면 저는 오늘 글루텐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삼촌 월척 한 마리 하세요.
누가 좋은 거 잡는 거 보이시다.
알겠습니다. <laughs> 선배님들, 오로지에 새우도 있네요. 이렇게 배스가 많은데요. 야, 이게 생명이라는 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. 얘네들도 자기네들이 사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 같아요.
가 도마뱀을 내다 버릴 것이 뻔했기에 더 좋은 환경에서 사랑을 줄 집을 구해야겠다고.
어제 자대 안 들고 가가지고 오늘 자대 폈습니다. 보시다시피 오늘 사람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. 어제 한 명도 없었는데 오늘 한 다여섯 팀 들어온 것 같아요. 오늘 좀 조용히 좀 낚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삼촌이 물 맞추신 거예요? 와, 밥 엄청 잘 됐어요.
자동이라 자동.
자동이에요? <laughs> 잘...
물, 물이 많으면 다 내놔요.
물이 많으면 뱉어내.
뱉어내.
아, 뱉어낸다고요? 얘, 얘네들이요? 희한하네.
밥솥이, 밥솥이 알아서 해.
조금은 안 넣는데 조금 많이 넣어버리면은 물을 뱉어내.
아, 예. 아, 뱉어내요?
음.
<laughs> 희한하네.
울로, 울로, 울로 내놔.
아, 아,
우리나라에 밥솥이 얼마나 저기한데, 세계적으로 유명한데.
우와, 너무 잘 됐다 봐. 사과도요?
이거는, 어, 이거는 열무.
아, 열무요? 저 이거 멜려, 아, 칼치 속젓이에요. 음. 열무도 구우니까 먹을만 하네요. 음.